사냥, 테스트, 상자깡, 구독! 어떤 아이템을 알아볼 거냐면 사신의 속성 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사신의 속성 세트을 만들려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뭐 화염 세트, 뭐 사신의 인장, 뭐 범자석판, 수호신의 심장, 이제 불의 인장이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그 중에 가장 궁금한 게 뭐죠? 처음 보는 게 불타는 사신의 인장이죠. 그래서 이 불타는 사신의 인장을 만들려면 고대 불의 인장과 사신의 정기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불의 정령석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번 테섭 오류 수정할 때 보면 밑에 작불석이랑 화염석으로 교체가 되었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아직도 테섭에는 좀 이상하게 나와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정기가 뇌로 바뀌어 있다거나 아니면 작불석인데 불의 정령석으로 나와 있다거나 화염석이라고 나와 있는데 뭐 단풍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근데 뭐 이거를 떠나서, 근데 여기서 또 처음 보는 게 뭐가 있죠? 사신의 정기를 또 처음 보죠. 고대 불의 인장도 처음 보긴 하지만. 근데 요 사신의 정기를 또 어떻게 만드냐? 새로 나온 신규 몬스터에서 사신의 조각이라는 게 나와요. 이 사신의 조각을 마사무네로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 빨간색 사신의 정기가 나오게 되는데, 근데 100개를 맨 처음에 교환했을 때 5개 나왔고, 두 번째가 8개, 세 번째가 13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총 300개를 가공했더니 26개가 성공을 했고, 그거를 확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 8.66%. 근데 저희는 이제 계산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10%라고 가정을 하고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사신의 속성 세트을 노강짜리를 만들려면 뭐 불의 인장부터 사신의 조각이 10%니까 2000개.
뭐 작불석 400개, 뭐 화염석, 오색가루, 화염셋, 범자, 심장, 불의 인장 요렇게 들어가요.
근데 그 중에 하얀 색깔은 기존에도 드랍률이 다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중요하지 않죠. 우리가 궁금한 건 뭐죠? 노란색으로 표시된 인장과 조각과 심장, 요 세 가지의 드랍률이 궁금해요. 그리고 드랍률이 왜 더 궁금하냐? 조각이 2000개 들어갑니다. 2000개. 2000개. 그러니까 일반 몬스터를 잡아서 2000개를 모으려면 과연 드랍률이 얼마가 될지가 이제 궁금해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고대불의 인장과 사신의 조각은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새 몬스터에게 나옵니다. 근데 우리가 저 재료를 모으려고 보스를 잡기는 어렵고 가장 그 경험치 사냥터에서 높은 도사 귀를 잡아볼 거고요.
그리고 시간이 더 여유가 있다면 진묘수까지도 잡아보면서 이 신장의 드랍률이 이제 어느 정도 상향이 됐는지도 같이 알아볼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는 건 간단하게 얘기하면 요 노란색 세 가지의 시간당 드랍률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테섭에서 사냥을 해볼 예정이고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몬스터를 2시간씩 잡아서 뭐 전체 상제건 좀 전에 그 노란 색깔 표시된 거에 드랍률이건 그런 걸 전반적으로 알아볼 거고, 그리고 그 재료들이 나오는 거를 토대로 사신의 속성셋 노강을 제작할 때 필요한 예상 금액도 한번 같이 알아볼 겁니다. 근데 뭐 예상 금액이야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본섭에 나올 때와 좀 차이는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일단 1시간 상제는 요렇게 나왔습니다. 이게 얼만지는 잠시 후 1시간을 더하고 2시간을 나눠서 평균 1시간을 알려드릴게요. 근데 어쨌거나 1시간은 요렇게 나왔다. 조각 3개, 인장 3개. 이제 미쳐버렸다. <laughs> 2000개를 언제 모으나 싶고요. 첫 번째 1시간이 불의 인장이 3개, 사신의 조각이 3개. 근데 지금 2시간이 지난 후에 6개, 8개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죠? 두 번째는 3개, 5개가 나왔습니다. 이거를 굳이 뭐 2시간으로 나눈다면 고대 인장은 시간당 3개가 나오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사신의 조각은 시간당 4개가 나온 겁니다. 저는 2시간을 잡기 전에는 그래도 5결가 뭐 시간당 뭐 15개, 뭐 많게는 18개 정도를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해보니까 그거에 뭐 반의 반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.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충격과 걱정 중이고요. 뭐 어쨌든 간에 우선 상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나하나씩 이제 상제 가격을 보여드릴게요. 이제 고대 불의 인장은 43,000원이고요. 누가 봐도 재료값이죠. 그 다음에 청동판은 21만 6천원, 만악의 가면이 52만원, 숫덤이 52만원, 도편 26만원, 사신의 조각 54만원, 그리고 백호 사냥돌 약 60만원, 그 다음에 이제 문약보검은 170만원. 와, 이게 비싸네. 요게 이제 170만원이고요. 우선 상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문약보검도 팔고 이것도 팔고, 그러면 상제 끝. 그러면
평온을 지키겠.
지금 2시간이 총 얼마가 나온 겁니까? 9,700만원 나왔습니다. 9,700만원. 근데 9,700만원이 끝이 아니죠. 요게 시간당 4개가 나왔어요. 근데 요 구슬 조각은 제가 400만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그러면 플러스 3,200만원이라고 할 거고요. 그리고 요거 뭐죠? 작불석은 그냥 뭐 60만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6, 7에 420만원. 요렇게 되면 요거까지 우리가 팔았다는 가정을 세우면 얼마가 나오냐? 1억 3,334만원 나옵니다.
제가 평온.
요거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를 팔았을 때 1억 3,334만원 나오고, 요거를 나누기를 2를 하게 된다면 요 두 개를 제외하고 시간당 얼마? 6,600만원 나옵니다. 시간당 6,600만원. 시간당은 뭐 6,600만원을 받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이 불의 인장과 사신의 조각이 얼마 정도를 예상하면 될까가 중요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오픈바를 좀 제외하고 좀 거품가를 조금 걷어내고 생각을 하면 그래봐야 난 한 500만원 정도 봐. 저는 한 500만원 정도 보고 싶어요. 파는 사람들은 당연히 처음에 막 1,500하고 1,000만원 하면 룰루랄라야. 근데 우리 뭐 해야 돼요? 나중에 결국에 이거 해야 돼요. 이거 물론 거상하면서 뭐 안 만들어도 그만이야. <laughs> 근데 이거 만들려면 금액 진짜 오지게 될 수도 있어. 말이 그냥 진짜 200억이 그냥 넘어가요. 강화까지 하면. 이거 200억 넘어가 세트에. <laughs> 감당할 수 있어 200억? 물론 뭐 파는 사람의 입장에서야 팔면 그만이지. <laughs> 200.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한 그냥 500만원 정도 보겠습니다. 500만원 정도. 이게 500이라고 해도 시간당 얼마 나옵니까? 1억 나옵니다. 근데 경험치, 레어, 거기에다가 상제가 1억이 나오는 곳은 솔직히 뭐 쉽지는 않지. 노강값. 근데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지만 사신의 조각이나 불의 인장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냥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금액일 뿐 본섭에서도 그렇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금액은 정해야 되니 그냥 뭐 최소 가격으로 그냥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5에다가 100에다가 2.4에 2.1에 1.5에 12억, 6억, 10억, 1억, 재련비가 10.6억. 이거 다 더하면 여러분들 얼마냐? 노강, 사신의 속성셋 얼마? 150.6억. 우리 좀 매너 있게 우수리는 뺍시다. 150억. <laughs> 노강 속성셋을 최저로다가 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150억이 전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략 150억에서 200억 정도가 들고 만드는 개월수는 6개월, 강화까지 하면 얼마가 들어갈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
Walk into a smoke-filled room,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. Every little dream come true. Oh, could you be?